안녕하십니까. 아, 이번 시간에 그 수제로 그 바늘 빼기, 바늘 빼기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어, <clears throat> 티그 용주풍 동가리 같은 걸로 이렇게 좀 끝을 갈아 가지고 그 만들려고 하는데, 저도 안 만들어 봐 가지고 처음 만들어 보는 거라가 그냥 한번 도전해 봅니다. 그건 뭐 정확한 방법은 아닌데 제가 하는 방법이 막 맞겠다 싶어 그냥 그냥 해보는 겁니다. 처음 해보는 거니까 참고하시고 뭐 조금 틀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어, <clears throat> 일단 끝을 갈아 가지고 좀 끝부분을 좀 슬림하게 해서 라운드를 잡으려고 합니다. 일단 야스리가로 갈고 좀 이래 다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야스리로 갈고 그리고 사포로 조금 강도 내고 해가지고 어, 바늘을 거의 이렇게 완성됐고, 지금 이제 손잡이 부분을 가공해 가지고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건 딴 거 없습니다. 보니까 그 앞부분에 바늘 뺄 수 있게도 아, 그 라운드 잡고 손잡이 부분 만들어 달고 그러면 끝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저는 영상을 그냥 녹화를 시킨 상태에서 어, 녹음만 별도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작업하는 소리라든가 소음이 안 들리는 상태거든요. 소음은 다 껐습니다.
자, 이렇게 해갖고 손잡이 부분은 어, 다 이렇게 좀 다듬었습니다. 다듬고 이제 홀을 가공해 가지고 드릴 길이 가지고 이제 가운데 홀을 가공해 가지고 어, 핀을 꼽도록 하겠어요. 어, <clears throat> 영상이 좀 미비하더라도 이해 바랍니다. 뭐 간단하니까 그냥 영상만 이렇게 하는 것만 봐도 대충 따라 하실 겁니다. 어, 그냥 저는 저만의 생각으로 하는 거니까 만들어 가지고 뭐 사용하면 되겠죠. 음, 또 지루하니까 될 수 있으면 빨리 돌리기 할게요. 자, 이렇게 홀을 뚫고, 홀을 뚫고 나서 이제 꽂을 핀이 좀 헐거우니까 그 찌톱 작업하는 거와 똑같이 핀에다가 순간 접착제 바르고 솜마리를 좀 해가지고 구멍 사이즈에 맞게 솜을 좀 말아줍니다. 예. 돌돌 말아 가지고 저 홀 길이 뚫은 구멍이 조금 더 크니까 그 구멍에 맞도록 솜을 감아 가지고 꽂아주면 되는데, 그냥 바로 핀을 꼽으면은 나중에 이리 사용하다가 빠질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솜을 말아 가지고 접착시킨 다음에 어, 구멍에 넣어 놓으면은 좀 더 튼튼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솜을 말아 갖고 하는 방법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돌리고 할 때 돌아가고 이러면서 빠질 수도 있으니까 뭐 그런 여러 가지 생각 끝에 이게 괜찮을 것 같아서 고정이 잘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또 손말이 하는 부분도 똑같이 그냥 찌에서 손말이 하듯이 그냥 해가지고 완성하면 될 것 같았어요. 예, 또 빨리 돌릴게요.
자, 이렇게 해서 저 손말이하고 좀 대충 다듬기까지 끝나고, 어, 이렇게 형태 모양은 갖춰졌네요. 네, 앞부분에 이제 라운드만 잡으면 뭐 끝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도장을 하면 될 것 같은데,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죠. 손잡이만 만들어 주면 되는 거니까. 예. 이것도 그냥 좀 지루하고 하니까 그냥 돌릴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. 완성이 됐고 이제 도장만 하면 될 것 같네요. 도장 손잡이 부분에 그냥 도장을 해가지고 그냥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 그 뭐 이래 만들어 놓은 것도 팔기도 하고 하더라고요. 그냥 좀 자기가 만드는 거 자기만의 또 소장 가치가 있지 않습니까? 예. 자, 그럼 이제 도장하러 한번 가보시죠. 어, 자, 이렇게 실로 감고 손말이 한 부분은 실로 감고 이제 마지막 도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도장하는 게 앞전에 니스로 도장을 하니까 뭐 좀 색, 노랗게 항변이 일어나더라고요. 그래서 도장, 우레탄 도료를 갖다가 자동차용 도료로 이렇게 사봤습니다. 사가지고 한번 테스트 해보려는데 이게 상당히 좀 독한 것 같더라고요. 독한 것 같아가지고 이게 제가 만들어 보니까 항변이 일어나는 게 일반 니스로 하니까 색깔이 색깔이 변하더라고요. 색깔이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이제 누렇게 나름대로 또 이게 색깔이 변하니까 약간 누런 맛도 있고 괜찮긴 괜찮은데 색깔이 변하고 약간 쿠션도 있고 이 나름대로 또 장단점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자동차용 도료로 코팅을 하고 나니까 강하긴 강한데 이 전사지 작업할 때 상당히 좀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전사지 작업은 좀 어려워 가지고 전사지 작업을 아직 제가 지금 배우고 있는 상황인데 뭐 하나가 되고 나면 또 하나가 안 되고 상당히 좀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요 오늘은 일단 요거 저 바늘, 바늘 빼기를 만들어 봤으니까 요거를 이제 손잡이 부분을 도장을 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이거는 작은 거는 경화제고 큰 거는 이제 주, 주제인데 이 대 일로 섞으면 된다고 나와 있고요. 경화 시간은 두 시간으로 되어 있네요. 두 시간. 두 시간 이후부터 경화되기 시작한다는 말이겠죠. 자, 일단은 무게를 좀 대야 되겠네. 이 대 일이라니까 한 삼십 그램 기준이면은 반으로 경화제는 한 십오 그램 넣으면 되겠네요. 그리고 이거 보관할 때 그냥 뜨, 뜨뜻한 데 보관하면, 뜨, 날씨가 이제 좀, 좀 뜨뜻한 데 보관을 하면은 이렇게 굳어버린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차가운데 냉동실이나 냉장고나 이런 데 넣어 놓으면 좋다 하는데, 냉장고 들어갈 자리도 없고, 저는 지금 겨울, 겨울철이고 해서 그냥 바깥에, 집 베란다 바깥에다가 놓고 있습니다. 경화제가 약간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뭐 그래도 안 괜찮을까 싶습니다. 이제 섞어줘야 되겠죠. 잘 골고루 섞이게.
이거 뭐 따로 신나 같은 거 섞을 필요 없고 묽어 가지고 그냥 그대로 경화제하고 주제만 넣고 그냥 해도 될 것 같네요. 광은 상당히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이게 자동차용 그 도료라서 그런지 광이 상당히 잘 나오고 좀 튼튼하고 그런 것 같아요. 지금 구멍치를 도장해 놨는 게 있는데 보니까 여기 보시면은 상당히 광이 잘 나오고 있어요. 그리고 튼튼하고 이게 완전히 딱딱하게 플라스틱처럼 완전히 딱딱해지려면은 한 일주일 정도는 말려야 딱딱하게 완전 진짜 돌처럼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강도가 상당히 강한 것 같더라고요. 확실히 자동차 도료가 다르긴 다르네요. 손이 좀 끈적하니까 장갑을 한번 끼고 하겠습니다. 자, 잠깐 기다렸다가 이게 조금 섞이는 게 딱 깔아앉고 나면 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일단은 요거 일 차 한번 부어 보겠습니다. 칠은 딱 세 번 정도 흘림칠을 할 겁니다.
자, 요렇게 일 차로 흘림칠을 했습니다. 일 차 흘림칠을 하고 나서 한 삼십 분 지나고 이 차로 하고 또 삼십 분 지나서 삼 차 하고 요렇게 할 계획입니다. 자, 일단 일 차로 삼십 분 동안 건조를 시킬게요. 그리고 하는 김에 지금 이 도료가 아까우니까 앞전에 제가 이거 만들었던 거 반자리 부들지 해가 만들었던 거 일 차, 이 차까지 도장을 했는데 이제 삼 차 도장을 해가지고 완전 또 하도록 합니다. 여기 저 호수 표기하고 삼 차 도장하려고. 요거도 마찬가지 그 전사지 작업까지 끝난 상태입니다. 두 번 도장한 상태고, 그리고 이거는 아직 첫 도장입니다. 본드 접착제 바르고 첫 도장. 자, 이제 마지막 세 번째, 세 번째 도장 또 이어갈게요. 계속 반복하면 됩니다. 그냥 이게 지금 이제 약간 묽어졌는데 조금 뻑뻑해지기 시작합니다. 자, 이제 좀 광이 나기 시작하죠. 자, 이렇게 해서 건조시켜서 사용하면 됩니다. 손잡이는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.